자, 이어서 포트폴리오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각 지점에서는 오늘 포트폴리오의 큰 비중을 어떻게 좀 제시를 하고 있는지 전체적인 그림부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메리츠종금증권 부산금융센터의 포트폴리오 주식과 현금 비중 70대 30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동부증권 강릉지점의 포트폴리오 오늘 좀 조정이 있었네요. 주식 비중이 줄고 현금 비중이 늘어났는데요. 주식 40%, 현금 60% 비중으로 설정이 됐습니다. KDB 대우증권 이촌동 지점은 주식 70, 현금 30으로 제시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좀 변화를 준 동부증권 강릉 지점으로 가보죠. 윤희찬 지점장과 함께합니다. 지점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 주식 비중 20% 줄이셨네요. 자, 종목들 어떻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까?
예, 금일 종목 변화가 좀 있었는데요. 파트론, 비씨월드제약 각각 20%, 현금 60%로 준비했습니다.
네, 싹 바뀐 거네요. <laughs> 네, 종목들이. 현대미포조선, GS건설이 그렇다면 수익을 좀 실현하신 거고, 파트론과 BC월드제약 이렇게 두 종목을 넣으신 건데요. 이렇게 포트폴리오 구성하신 그 이유, 포트 전략부터 들려주시죠.
예, 어제까지 우리 시장은 전반적으로 양호한 흐름을 좀 보여줬습니다. 코스닥 시장은 여전히 순항 중에 있고요. 다만 코스피 시장은 작년 연말 하락 이후에 처음으로 121선 이평선 저항대에 도달하는 모습이었고요. 간밤에 해외 시장은 혼조세 양상을 보여줬는데요. 그리스 부채 조정 협상 소식, 그리고 미국 증시의 민간 고용지표 부진과 유가 급락이라는 악재가 다시 출현을 했습니다. WTI 유가는 미국의 주간 원유 재고 전망치가 350만 배럴 증가했었는데요. 이 수치를 크게 웃도는 630만 배럴 증가가 어떤 이런 발표들이 급락이었고요. 오늘 포트폴리오 경기 민감 주식들을 수익 실현하는 쪽에 무게를 두고 개별 종목군에도 관심을 갖되 현금은 넉넉히 준비를 하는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유가 급락 나오면서 이들 종목군들 좀 하락하고 있는데 경기 민감 두 종목, 이 현대미포조선, GS건설 모두 매도 처리를 하셨는데요. 자, 이 종목 이제는 뭐 수익을 실현해야 될 그 자리라는 그런 판단이셨나요?
GS건설은 보유기간이 이틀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 현대 미포조선은 상대적으로 좀 수익률이 우월했습니다. 장중에 탄력이 조금씩 둔화되는 모습이 있었고 또 목표 수익률 실현 차원에서 매도를 했고요. 조정기를 이용해서 다시 한번 포트 편입 시도는 향후에 또 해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종목들을 덜고 이 두 종목을 개별주 쪽에서 넣으셨는데 이 BC월드제약 오늘 9%나 급등이 나오는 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은 어떤 모멘텀이 있는지 왜 편입하셨는지 설명을 해주시죠.
예, 비씨월드 제약은 작년 12월에 코스닥 시장에 상장된 제약업종 신규 종목이고요. 마취 통증약 분야에서 국내 시장의 80% 이상을 독과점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주가는 1월 말 이후에 조정이 조금 있었는데요. 일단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부분은 DDS라는 분야입니다. 번역을 하면 이제 약물 전달 시스템이라는 건데 환자의 어떤 복용 편의성을 높여주고 부작용을 줄여주는 시스템인데 체내에서 약물의 흡수를 조절하면서 원하는 조직으로 약물을 전달시키는 이런 기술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국하고 미국을 비롯해서 5개 국가의 특허 출원 신청이 있었는데 연초에 일단 일본에서 가장 먼저 등록이 완료가 됐습니다. 실적으로의 어떤 연계 가능성이 기대가 되기 때문에 올해 또 2015년부터 실적 증대 가능성까지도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파트론 함께 넣으신 종목인데 21선 오늘도 회복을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어떻게 볼까요?
예, 최근에 기술적으로 완만한 조정이 끝나가는 움직임이 좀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4분기 실적은 상대적으로 부진했던 2분기, 3분기보다는 반등이 좀 나와줄 것으로 기대를 가져보고 있고요. 수급 부분을 좀 체크하지 않을 수가 없겠는데요. 새해 들어서 외국인 수급이 이 종목의 주포로 좀 등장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외국인 매집으로 인해서 외국인 보유율이 대략 25% 부근까지 올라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수치는 파트론의 지난 2년간 수급 동향 중에서는 외국인 보유율 최고치를 넘어서는 대목이기 때문에 향후에 또 주가 상승으로 이어질지 여부에 대해서는 관심 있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종목을 편입을 하고 계시고요. 현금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60%까지 비중을 늘려놓으셨는데 어떤 종목을 또 보고 계시는지 편입 관심주 살펴주시죠.
예, 제가 항공주와 이제 정화조 섹터라는 부분에서 어떤 그 제목을 좀 달아드렸는데요. 그간에 이제 최근 주가 흐름을 보시게 되면 항공주와 정유화학 조선 섹터 간의 상반되는 패턴을 좀 많이 좀 확인을 하셨을 겁니다. 국제 유가라는 부분이 시장에서 어느 정도 바닥권을 확인한 부분에 대해서는 공감대가 형성이 좀 된 것 같고요. 향후에도 유가 움직임에 따라서 단기 트레이딩 종목으로서 꽤 많은 기회를 제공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주식의 본질적인 의미보다는 유가라는 외부 변수에 의해서 급등락이 나오기 때문에 항공주의 경우에도 오늘의 포트폴리오에 편입을 해드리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이 섹터에 들어가 있는 종목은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부터 해서 한진칼, AK홀딩스, TA홀딩스 이런 종목들이 포진이 돼 있으니까 장중 흐름들을 좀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로 이제 정유화학 조선 섹터는 한국 증시를 대표하는 경기 민감주들이 자리를 여러모로 좀 잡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3분기까지 실적들이 많이 안 좋았기 때문에 4분기 실적 발표가 완료되는 종목부터 관심을 가지고 바닥을 다져가는 과정에서 급등락이 몇 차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수익 실현에 역시 관심을 좀 가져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윤희찬 지점장의 포트폴리오 전략 살펴봤습니다.